앞선 기술력과 십 년 이상의 노하우로 dental 사업을 선도하는 대한민국 일 등 지르코니아 제조기업 덴탈맥스. 신념을 가지고 좋은 고객을 위해 솔직한 제품을 만들자라는 비전을 품고 이천구 년 dental 사업을 시작한 덴탈맥스는 이천십삼 년 지르코니아 캐드캠 브랜드 루젠 런칭, 우수한 품질에 대한 고집과 풍부한 경험을 바탕으로 특허와 인증을 획득하며 다양한 해외 전시회 경험을 바탕으로 세계 각지의 글로벌 파트너를 확보해 해외 시장에서 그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우수한 품질로 고객에게 많은 신뢰를 받고 있는 브랜드 루젠은 지르코니아 블록과 liquid로 제품 라인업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엄 보철 퍼포먼스를 위한 멀티, 심플한 pre-shade, 깊이 있는 shade 표현을 위한 루젠 씨엘 컬러 liquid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덴탈맥스는 디엠디 아카데미를 통해 올바른 제품 사용을 위한 지속적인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문 technician들로 구성된 디엠디 아카데미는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파트너사 제품 교육 및 글로벌 technician 양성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국내 온오프라인 세미나는 물론 디엠디 아카데미 글로벌 technician들과 함께 해외 온오프라인 세미나를 개최하여 보다 많은 치과 기공사들에게 최고의 교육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교육으로 quality를 책임지는 기업, 글로벌 dental 기업으로 성장하는 대한민국 일 등 지르코니아 제조기업 덴탈맥스입니다.